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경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심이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오늘 하루 이번 한 주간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현장이 감사와 기쁨과 평안과 행복이 가득한 귀중한 은혜의 현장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우리의 영혼과 마음이 치유되어질 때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평안과 행복과 감사, 기쁨이 우리의 삶 가운데 누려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영적 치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원래의 것으로 회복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처음 사람을 만드실 때 함께 하시려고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인간이 하나님 떠난 것을 하나님 기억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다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하나님과 만나는 길을 하나님께서 여셨습니다. 그래서 칠월 한 달 동안 주신 말씀이 복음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가 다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죄의 문제와 사단의 문제와 지옥의 문제가 해결되어진 하나님의 형상 가진 영적인 존재요 에덴의 축복을 누릴 자로 하나님 우리의 신분을요 회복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복음을 알고 복음의 비밀을 누리는 삶이 되어질 때 우리의 영혼은 치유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치유되어질 때 우리가 알지 못하게 다른 사람들은 알지 못하는 우리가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마음의 상처들이 우리 안에 가득했던 하나님 떠났을 때 흑암과 혼돈과 공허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의 응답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가득 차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게 마음의 치유입니다. 우리의 상처 하나하나를 약 발라가면서 치유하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의 마음속에 공허함이, 외로움이, 상처가 말씀으로 채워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은혜로 가득 채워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정신이 치유되어지는 것이 정신, 마음 치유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과 인도하심으로 누려지는 삶. 정신 문제는 왜 오는 것입니까? 마음의 염려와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 때문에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과 공황장애와 같은, 또한 특이한 경우는요, 조현병과 같은, 조울증과 같은요, 질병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의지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약입니다. 병원입니다. 상담입니다. 그런데 아시죠? 눈에 보여지는 문제는 해결하기 쉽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문제는, 근본 원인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 문제는요, 해결되어지지 않습니다. 결국 지금 우리나라에 또한 세계에 만연해 있는 도박 중독, 마약 중독, 음란, 알코올 중독, 범죄, 재앙, 전쟁, 근본 원인이 무엇입니까? 결국 돌아보면 나를 위한, 물질을 위한, 성공을 위해 살아가는 하나의 방법입니다. 이번 한 주간 강단의 말씀을 통해서 플랫폼 전도를 위한 정신치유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세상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해답. 세상 사람들이 알고는 있지만 알지 못하는 영적인 문제와 마음의 문제와 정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해답. 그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누리는, 하나님 주신 응답과 축복 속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응답의 시간표를 누려나가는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어져서 영혼의 문제가 치유되어진, 정신의 문제, 마음의 문제가 치유되어진 증인으로 세상 가운데 참된 해답을 증거하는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정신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결국 하나님 만드신 원래 인간의 삶을 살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찾아오는 수많은 오류들입니다. 마음의 상처, 우울증, 자살 충동, 왜 생기는 것입니까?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내가 돈이 없어서, 내가 가정이 불우해서, 내가 어렸을 적 부모님의 사랑을 받지 못해서, 내가 이런 질병과 어려움과 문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는 불행해.
하나님께서 처음 사람을 만드실 때 그것 때문에 불행한 존재로 창조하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하기 때문에 흑암과 혼돈과 공허 속에 살아가는 우리에게 찾아올 수밖에 없는 근본의 문제인 것입니다. 해결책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릴 때 열 가지 비밀에 대해서 이번 주 강단을 통해 말씀 주셨습니다. 그 첫 번째, 나 혼자 있을 때에도 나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는 영적 독립의 응답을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걸 누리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불문, 불면증과 악몽에 시달리기도 하고 집중하지 못하기도 하고요. 마약 같은, 술 같은, 도박 같은 이런 중독의 문제에요, 사로잡혀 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 내 삶의 이유를 발견한 곳이 마약이고 술이고 도박이기 때문에. 이런 정신의 문제를 세상의 기술로, 세상의 의학으로, 세상이 만들어 놓은 약으로 치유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없습니다. 결국 무엇이 되어져야 하는 겁니까? 마음 치유에 대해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를요, 채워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공허함을, 외로움을, 우리가 느끼는 이 불안함을요, 채워줄 수 있어야 하는데, 세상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돈을 가지고, 명예를 가지고, 지식을 가지고 채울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행복한 가정을 가지면, 좋은 사람을 만나면 내가 가진 마음의 빈 곳이 채워질 거야. 정말 그렇습니까? 아니. 영적인 빈자리는, 하나님의 빈자리는 육신의 것으로, 물질로 채워갈 수 없는 것입니다. 결국 무엇으로 채워나가야 합니까? 거기에 정신 치유에 대한 답이 있는 것입니다. 마음속에 하나님을 모시고 살며 우리의 영혼이 먼저 치유되어져야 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치유되어지는 유일한 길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 얻게 되어질 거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함을 믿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그건 교회를 잘 나오세요라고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과 함께함을 믿고 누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교회는 다니지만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 오늘 하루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 내 하루의 시작이 무엇으로 시작되어지는 것입니까? 우리의 삶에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는 영적인 시스템을 만들어 나가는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또한 복음으로, 말씀으로, 기도의 응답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를 채워나갈 때 우리의 마음이 치유되어지고, 우리의 마음이 치유되어질 때 우리의 정신도 회복되어지는 것입니다. 정신이 바뀌는 것이 아니고요, 원래 것으로 돌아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 마음의 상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합니다. 그리고 그 어려움이 질병으로 나오는 사람들도요, 많이 있습니다. 이런 마음의 상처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복음으로 채우고 치유해 나갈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또한 기도의 비밀을 알고 이십사의 축복을 누려야 합니다. 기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영적인 소통입니다. 뭐를 나누냐보다 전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그 기도하는 시, 순간에 내 시선이, 내 마음의 중심이 무엇을 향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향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문제와 어려움과 위기와 갈등을 내려놓고 그 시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내려놓을 수 있는 시간, 그 시간이요, 자주 있으면 자주 있을수록 우리의 마음은, 영혼은 더 빨리 치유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 우리의 영혼이 불신앙하기 시작하면 우리의 마음에는요, 늘 불만이 가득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서 우리의 생각이 무엇으로 가득 찹니까? 불평으로 가득 차게 되어집니다. 그럼 행복할 것 같잖아요. 내가 가진 불만을 다 쏟아내니까 아우 후련해 할 것 같잖아요. 아닙니다. 불신앙이, 불만이, 불평이 가득할수록 우리의 삶은 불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심이 너무나도 당연한 삶. 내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내가 찬양하고 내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나의 삶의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어지는 삶을 살게 되어질 때 우리의 정신도 회복, 치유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플랫폼 전도를 위한 정신치유가 되면 어떻게 되어집니까? 외롭거나 두렵지 않습니다. 왜? 영적 독립의 응답을 누리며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기 때문입니다. 또한 내가 살아가는 것이 감사하게 되어집니다. 내 모든 환경에 감사하게 되어집니다. 내 지금 형편에 나의 부모님에게 감사하게 되어집니다. 왜? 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선물이니까. 또한 사람을 만나는 것이 두렵지 않고 즐겁고 행복하게 되어집니다. 왜? 내게 있는 것이 증거되어지는 시간이기 때문에. 아, 나 이렇게 잘 살아. 자랑하기 때문에 좋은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증거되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즐겁고 행복한 것입니다. 또한 주변 사람을 힘들지 않고 즐겁고 행복하게 해주는 사람이 되어집니다. 행복은, 즐거움은 내가 없는 것을 쪼개서 나눠주는 것이 아니고요. 내게 있는 것이 증거되어질 때 늘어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 오늘 하루 이번 한 주간 우리의 영혼이 치유되어지는 복음으로, 우리의 마음이 치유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과 성령 충만함으로 나를 채워나가는, 또한 우리의 정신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으로 행복과 평안과 감사, 기쁨이 증거되어지는 삶으로 치유되어지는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귀중한 은혜 한 주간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이번 한 주간도 전도자의 삶을 살아갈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심이 누려지는 영적 치유와 마음 치유와 생각 치유의 응답이 나 혼자서 해결할 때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쏟아낼 때 해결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릴 때 회복되어지는 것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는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